폭염에 뜨거운 삼계탕을 먹으며 시원하다고요? 한국인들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씨엔엔 본사 회의실에서 한국 지도를 가리키며 다들 비웃습니다. 그러던 씨엔엔 피디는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표정이 뒤바뀝니다. 여태 우리는 뭘 안 거지? 귀국 후 그녀가 만든 다큐 하나가 미국 전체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삼성과 엘지 에어컨이 품절 사태가 된 것인데요. 과연 한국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 전에 잠깐만요. 요즘 해외에서 우리나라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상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컨텐츠를 해외에 뺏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저는 양천구 신월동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씨엔엔의 시사 프로그램 피디 제시카 윌슨입니다. 십오 년간 해외 특파원으로 일하면서 세계 곳곳의 이상한 문화들을 취재해왔죠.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황당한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사십 도가 넘는 폭염에 뜨거운 삼계탕을 먹으며 시원하다고 한다는 거였어요. 맨해튼 씨엔엔 본사 삼십사 층 회의실. 편집국장 벤 클리프가 큰 모니터에 한국 지도를 띄워놓고 말했습니다. 제시카, 이거 웃기지 않아요? 뜨거운 날에 뜨거운 닭고기 수프를 먹으면서 시원하다니. 미국인들 좋아하잖아요, 이런 거. 조롱 코드로 가면 시청률 대박일 거예요. 솔직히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동남아시아 더위도 경험해봤고 중동 사막도 가봤는데 뜨거운 음식으로 더위를 이긴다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됐거든요. 다른 팀원들도 다들 비슷한 반응이었습니다. 카메라맨 제임스는 한국인들이 과학을 모르나 봐요 라고 했고, 음향 담당 리사는 우리가 가서 제대로 된 아이스크림을 알려줘야겠네요 라고 농담을 던졌죠. 그렇게 저희는 한국의 여름 문화를 조롱하는 다큐멘터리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제목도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뜨거운 여름, 더 뜨거운 음식. 부제는 한국인들의 이상한 여름나기였습니다. 벤 클리프는 웃으면서 말했죠. 제시카, 일주일이면 충분할 거야. 가서 몇 번 웃기는 장면만 찍어오면 되니까. 그런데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칠월 중순, 서울의 최고 기온은 삼십구 도였어요. 비행기에서 내리면서 후끈한 열기가 몰려올 줄 알았는데 공항 안은 시원했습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시원했어요. 마치 거대한 냉장고 안에 들어온 것 같았죠. 공항에서 나와 택시를 탔는데 택시기사 아저씨가 에어컨을 틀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기본 서비스였던 거예요. 도착하자마자 시원하죠 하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 당연한 일인 것 같았습니다. 제임스가 저에게 속삭였어요. 제시카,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지하철역에 들어서자 더욱 놀랐습니다.
지하철 안이 미국의 쇼핑몰보다 시원했어요. 사람들이 반팔 차림으로 편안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할머니는 긴팔 가디건을 입고 계셨어요. 추워서 말이에요. 지하철에서 추위를 느끼다니 칠월에 말입니다. 편의점에 들렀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차가운 공기가 확 몰려왔어요. 심지어 문 앞에 에어 커튼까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리사가 감탄했죠. 이 나라는 모든 건물이 냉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해요. 호텔에 체크인하고 나서 카메라 장비를 점검하면서 제임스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제시카, 우리가 조롱하려고 왔는데 이 사람들이 여름을 제대로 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솔직히 저도 비슷한 생각이 들었어요. 뉴욕 지하철은 여름의 사우나 같은데 서울 지하철은 완전히 다른 세계였거든요. 첫날 저녁 호텔 방에서 촬영 계획을 짜면서 벤 클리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벤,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여름을 정말 잘 준비하고 있거든요. 벤은 웃으면서 대답했죠. 제시카, 그럼 더 좋잖아요. 대비는 잘하는데 음식은 이상하게 먹는다는 각도로 가면 되니까. 어쨌든 뜨거운 음식 먹는 장면만 잘 찍어와요. 그런데 그날 밤 호텔 창문 밖을 보니 사람들이 한강에서 치킨과 맥주를 먹고 있었어요. 사십 도 가까운 날씨에 야외에서 말이에요. 그런데 다들 즐거워 보였습니다. 텐트도 치고 자전거도 타고 정말 여름을 즐기고 있었어요. 제가 알던 더위와는 뭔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희는 명동의 한 유명한 삼계탕집으로 향했습니다. 본격적인 촬영을 시작하려고 했거든요. 가게 앞에 도착하니 벌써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어요. 오전 열한 시인데도 사람들이 뜨거운 삼계탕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임스가 카메라를 준비하면서 말했죠. 제시카, 이제 진짜 웃긴 장면이 나올 것 같은데요? 가게 안으로 들어가자 김이 모락모락 나는 삼계탕이 테이블마다 놓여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땀을 흘리면서도 뜨거운 국물을 계속 떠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고통스러워 보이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만족스러운 표정이었어요. 옆 테이블에 앉은 오십 대 남성분이 삼계탕 한 숟가락을 드시고 나서 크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아, 시원하다. 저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통역사를 통해 질문했습니다. 죄송한데요. 이렇게 더운 날에 뜨거운 음식을 드시면서 시원하다고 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그분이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시원한 거예요. 몸 안에 열을 밖으로 내보내는 거죠.
땀을 흘리면서 속열이 빠져나가니까 오히려 시원해지는 거예요. 처음엔 뜨겁지만 먹고 나면 몸이 가벼워져요. 그게 바로 시원함이에요. 저는 솔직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뜨거운 음식을 먹어서 땀을 흘리는 게 시원하다니. 과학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리사도 저와 비슷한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진심으로 시원해 보였어요. 실제로 삼계탕을 다 드시고 나서 얼굴이 한결 편안해 보였거든요. 가게 사장님이 저희를 보시고 다가왔습니다. 외국분들이시네요. 삼계탕 한번 드셔보세요. 더운 날에 몸보신하기 좋아요. 사장님 말씀을 듣고 저도 용기를 내어 한 숟가락 떠먹어봤습니다. 정말 뜨거웠어요. 혀가 델 정도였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몸속에서 뭔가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희는 을지로에 있는 냉면집으로 향했습니다. 삼계탕으로는 뭔가 확실한 결론을 내리지 못했거든요. 냉면이라면 차가운 음식이니까 좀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가게에 들어가자 사람들이 얼음이 둥둥 떠 있는 시커먼 국물을 후루룩 마시고 있었습니다. 테이블에 앉아 냉면을 주문했어요. 그런데 냉면이 나오자 제임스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거 정말 차가워요. 얼음물 같아요. 젓가락으로 면을 집어 한 입 먹어봤는데 입안이 시원해졌어요. 정말 시원했습니다. 이제야 이해할 수 있겠다 싶었죠. 그런데 옆 테이블에 앉은 아주머니가 냉면을 다 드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 또 저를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이게 바로 시원하다예요. 해방감 같은 거죠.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에요. 단순히 차가워서 시원한 게 아니라 뭔가 다른 시원함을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도 냉면을 끝까지 먹어봤습니다. 처음엔 그냥 차가운 국수라고 생각했는데 다 먹고 나니 정말 속이 시원해졌어요. 뱃속이 가벼워지는 느낌이었죠. 마치 막혔던 뭔가가 뚫린 것 같았습니다. 아, 이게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시원함이구나 싶었어요. 아주머니께 더 자세히 여쭤봤습니다. 시원하다는 게 정확히 어떤 느낌인가요? 아주머니가 웃으면서 설명해 주셨어요. 미국 사람들은 차가우면 시원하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달라요. 몸 안에 답답함이 풀리는 게 시원한 거예요. 냉면도 차가워서 시원한 게 아니라 속을 시원하게 해주는 거죠. 그 순간 뭔가 깨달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시원함이란 단순히 온도가 낮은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상태를 말하는 거였어요. 삼계탕도 마찬가지였죠. 뜨겁지만 몸 안에 열을 빼내주니까 결국 시원해지는 거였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었어요. 냉면집을 나와 한강으로 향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더위를 어떻게 즐기는지 보고 싶었거든요. 한강공원에 도착하자 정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사십 도 가까운 날씨인데도 사람들이 야외에서 치킨과 맥주를 먹고 있었어요. 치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곳곳에 그늘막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그것도 엄청나게 큰 그늘막들이 말이에요. 사람들은 그 그늘막 아래서 편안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제임스가 카메라를 들고 말했죠. 제시카, 이거 정말 신기한데요? 정부에서 그늘막을 설치해 놓은 것 같아요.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자전거 도로도 따로 만들어져 있었고 중간중간 휴게소 같은 곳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휴게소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야외 휴게소에 에어컨이라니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자 더욱 재미있는 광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텐트를 치고 야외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한강에서 야외 영화제가 열리고 있었던 거죠. 리사가 감탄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름을 피하지 않고 즐기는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해요. 그런데 길을 걷다가 더욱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횡단보도 옆에 자동으로 나오는 그늘막이 있었어요. 신호를 기다리는 동안 그늘을 만들어주는 거였습니다. 제임스가 흥미로워하며 말했죠. 제시카, 신호 대기 시간까지 고려해서 그늘막을 만들다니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생활 설계잖아요. 그날 밤 팀원들과 함께 찜질방을 체험해 봤습니다. 처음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이렇게 더운 날에 왜 더 뜨거운 곳에 들어가는 거지? 하지만 뜨거운 사우나에 들어갔다가 차가운 냉탕으로 이동하는 순간 정말 짜릿한 시원함을 느꼈습니다. 이게 바로 이열치열의 체험 버전이었어요. 한국은 더위를 놀이로 만들어버린 거였습니다. 서울에서 사 일째 되던 날 벤 클리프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제시카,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가 보낸 영상들 봤는데 이건 한국관광청 홍보 영상이잖아. 조롱 코드는 어디 갔어? 벤의 목소리에서 짜증이 묻어났어요. 원래 기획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였죠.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벤, 이 사람들이 생각보다 과학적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단순히 이상한 게 아니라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벤은 더욱 화가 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제시카, 우리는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게 아니야. 시청률 나오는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라고.
그날 오후 팀 회의를 했습니다. 제임스와 리사도 저와 비슷한 생각이었어요. 제임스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제시카, 솔직히 이 사람들 문화가 우리보다 더 합리적인 것 같은데요? 뉴욕에서는 여름에 지하철 타기가 정말 괴로웠거든요. 여기는 모든 게 시원하게 되어 있어요. 리사도 동의했습니다. 저도 그래요. 우리 도시에는 그늘막 하나도 제대로 없잖아요. 여기는 시민들이 편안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모든 걸 준비해 놓았어요. 이게 진짜 선진국의 모습 아닌가요? 하지만 본사에서는 계속 압박이 들어왔습니다. 벤 클리프가 다시 전화를 걸어왔어요. 제시카, 원고 다시 써. 이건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야. 미국 시청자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건 이상한 한국 문화지 한국을 칭찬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고. 그날 밤 저는 호텔 방에서 혼자 고민했습니다. 십오 년간 기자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딜레마에 빠진 적이 없었거든요. 사실을 보도해야 하는 기자로서의 양심과 회사에서 요구하는 방향 사이에서 갈등이 생겼어요. 정말 한국 문화가 이상한 건지 아니면 우리가 이상한 건지 헷갈렸습니다. 다음 날 저는 서울연구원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의 여름 대응 시스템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도시계획 전문가인 김민수 박사님을 만났는데 박사님의 첫 마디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냉방은 단순한 인프라가 아니라 인간 존엄의 문제입니다. 김 박사님은 자료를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셨어요. 서울시는 폭염을 자연재해로 분류해서 대응하고 있어요. 단순히 개인이 더위를 참는 게 아니라 도시 전체가 시민들을 보호해야 한다는 철학이죠. 그래서 지하철, 버스, 공공건물 모두 의무적으로 냉방을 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폭염 대피소 시스템이었습니다. 전국에 오만 개가 넘는 무더위 쉼터가 있다는 거였어요. 도서관, 주민센터, 심지어 편의점까지 모두 대피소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김 박사님이 말씀하셨죠. 미국에서는 폭염으로 매년 수백 명이 사망하잖아요. 우리는 그런 일이 없도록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는 폭염을 개인의 문제로 여기는데 한국에서는 사회가 해결해야 할 문제로 보고 있었던 거예요. 에어컨이 없는 집에 사는 노인분들도 언제든 쉼터에 와서 시원하게 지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였죠. 김 박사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열치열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히 뜨거운 걸 먹는 게 아니라 몸의 순환을 도와서 더위에 적응하게 만드는 거죠. 과학적 근거가 있는 전통 지혜예요. 서양의학에서도 이제 인정하고 있는 방법이에요. 그날 오후 저는 한강에서 냉면 한 그릇을 시켜 먹었습니다.
혼자 앉아서 차가운 국물을 마시면서 생각했어요. 이 나라 사람들은 우리가 조롱하러 올 대상이 아니었구나. 오히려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폭염 대응 시스템, 공공냉방, 그늘막 설치까지. 시민을 위한 진짜 배려가 뭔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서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벤 클리프는 여전히 조롱 코드를 원했지만 저는 다른 선택을 했어요. 진실을 보도하기로 한 거죠. 제목도 바꿨습니다. 한국이 여름을 이기는 방법이라고 말이에요. 다큐멘터리가 방영되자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CNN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어요. 시청자들의 반응도 놀라웠습니다. 왜 우리는 이런 시스템이 없는 거지? 정부는 뭐 하는 거야? 이런 댓글들이 쏟아졌어요. 가장 놀라운 건 에어컨 판매량이었습니다. 방송 다음 날부터 삼성과 엘지 에어컨이 미국 전역에서 품절 사태가 벌어졌어요. 사람들이 한국산 에어컨이 아니면 안 사겠다고 했던 거죠. 한국 기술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달라진 거였습니다. 미국 정치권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뉴욕시장이 공공건물 냉방 의무화 법안을 발표했어요. 시카고에서는 한국식 그늘막 설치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워싱턴 디씨에서는 폭염 대피소 시스템 도입을 검토한다고 발표했어요. 벤 클리프도 마음을 바꿨습니다. 제시카, 네가 맞았어. 이게 진짜 저널리즘이야. 시청률도 나오고 사회에도 도움이 되고 이런 프로그램을 더 많이 만들어야 해. 벤의 인정을 받는 순간 정말 뿌듯했어요. 육 개월 후 저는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휴가차 개인적으로 온 거였어요. 찜질방에서 뜨거운 사우나를 즐기고 나와서 편의점에서 얼음컵을 샀습니다. 횡단보도 그늘막 아래에서 햇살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오늘도 정말 시원하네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 진짜 시원함이 뭔지 배웠습니다. 단순히 온도가 낮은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상태. 그리고 사회가 시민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 아, 그러고 보니 시원함도 결국 따뜻한 마음에서 나오는 거였네요. 이런 말장난 죄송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실 우리도 더운 여름날 삼계탕 한 그릇 먹고 나면 정말 시원하다는 걸 느끼잖아요. 외국인이 보면 이상할 수 있지만 우리에게는 당연한 일상이죠. 혹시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재미있었다고 한 말씀만 부탁드려요. 때로는 남들이 이상하다고 하는 우리 문화가 사실은 가장 과학적이고 인간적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시원함은 온도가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